예, 요 안에만 바닥만, 손바닥만 찍을게요. 손금에 인생이 보인다 하죠. 실제로 인생이 보이는 거 맞아요. 어떤 분은 이렇게 퍼포먼스라고 하는데 조금 더 이렇게 고객들하고 이렇게 잘 안 보이는 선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먹칠을 찍게 되면 그게 안에가 다 보이는 경우가 많아요. 자, 볼게요. 이렇게 해야 돼요. 이렇게 딱. 자, 봅시다. 하나. 오, 잘 찍혔다. 자, 여기다. 자, 볼게요.
안 찍혀, 안 찍힐 거예요.
오케이. 이 정도면 괜찮아요, 언니. 자, 이걸로 치워볼게요. 자, 언니가 오른손잡이죠.
네.
그러면 오른손은 어, 현실 세계, 의식의 세계거든요. 여기 오른손이에요.
네.
그리고 왼손은, 여기 왼손은 무의식의 세계. 어, 아주 먼 어, 미래도 볼 수 있고 과거도 볼 수 있고, 그리고 지금 현재는 언니 감정선으로 언니의 성격을 약간 판단할 수 있거든요.
네. 네.
자, 여기가 지나가는 선들이 감정선이에요. 감정선이 어, 줄들이 가지를 치는 선들이 하나, 둘, 이렇게 세 개가 있어요.
네.
그러면 사람이 인정이 좀 있는 사람이에요. 여기 일직선이 있으면 직선적이고 어, 못 감추고 못 참고 그런 사람이 많은데, 언니는 인정이 많고 또 유한 성격도 있고 참는 성격이 있는 거죠.
네.
참는 성격이 아주 강합니다.
네.
자, 그리고 여기 보면 어, 운명선이라고 하는 여기가 우리가 의지와 직업과 토성구 여기를 지나가는 이 자리가 너무 길게 운명선이 길어지면 업보선이라 하거든요. 업보. <laughs> 내가 짊어지고 가야 할 짐을 갖고 태어나서 여기에서부터 뭐 십 세부터, 열 살부터 잡는다 해도 뭐 구십 살 보면 언니가 일을 기, 길게 하실 분인 것 같거든요. 내가 뭐 돈벌이로 직업을 안 하더라도 나는 내대로 우리 식구들 잘 되기를 바라고, 내가 약간은 뭐 절이든 산이든 어, 뭐든 할 수 있어요. 활동을 하시는 분 같아요. 나중에 봉사라든 뭐를 하실 수 있는 분 같거든요. 그래서 어, 여자 업보선들은 길면은 어, 뭔가 자기 에너지를 소홀히 안 살고 좀 의미 있게 사시는 분이 많아요. 나이 들어서도 언니는 가치 있는 인생을 사실 수 있는 어, 어떤 계기가 있거나 일이 생길 것 같거든요. 저도 업보선이 봐봐요, 언니. 진하죠?
네.
올라갔죠?
네.
저 구십 살까지 일할 생각이거든요.
음.
그래서 이렇게 긴 사람들은 언니가 만약에 지금 나이가 아까 육십 살이라고 하셨는데 어, 아까 직업 자리를, 어, 아까 한번 잠깐 받는 거, 요거하고 요거는 찍어서 보지 않는 거였고 우리가 이걸 찍어서 보는 거였잖아요. 비교를 해보면은 직업 자리에서는 일이라든지 약간 활동선이라든지 이런 게 음, 어느 정도 긴 거 보면은 보통 여자들은 육십 대면 일 안 하려고 하거든요. 육십 플러스, 어, 오 년, 육십오 세에서, 어, 칠십 세, 칠십 넘어서는 나 절대 일 안 할 거야. 그런 생각을 하시더라도 이 업보선이 이만큼 올라오신 분들은 뭐 돈 벌고 일하는 거 아니더라도 내가 활동할 수 있는 에너지가 길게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뭐 그때까지 내가 돈 벌고 남의 집 가서 일한다 이런 게 아니라, 요거는 이해가 되셨죠?
건강, 건강. 네,
긴 게 어찌 보면은 공지처럼 사모님 소리 듣고 살 수는 없어요. 언니와 내 팔자들은 업보가 있는 사람들 보시하고 살아야 돼. 나는 내대로 할 거, 언니는 언니대로 그렇게 하시면서, 그 다음에 어, 여기가 재물선 자리가요. 여기가 태양구 자리에 이 사다리표가 있는 어떤 이 금전운은 그래도 재물 창고라 해서 좋게 보시는 분들이 많아요.
네, 네,
그래서 언니가 나중에, 어, 우리 자녀, 딸이 뭐 비행기 태워주는, 어, 딸들이 있다 이렇게 보셔도 되고요.
네,
여기가 결혼선이에요. 그래도 우여곡절 힘듦은 있지만 이혼을 안 하시게 돼요.
네.
이혼을 하시려면은 이 손금에 X가 들어오거나 동그라미가 들어오거나 V로 나눠지거나 이런 상황이 올 거거든요.
음,
언니는 절대로 그런 게 없기 때문에 이혼 안 하고 내 성격이 또 웬만하면 다 그래, 어, 내 옷보려냐고 내 팔자려냐고 언니가 그냥 넘어가게 됩니다.
네, 맞아요.
자, 근데 왼손에 막 찐검이 있어요, 언니가. 언니 횡재가 있는 분이에요. 내가 횡재가 뭐가 있을까? 평생 고생길밖에 안 남은 것 같은데 이런 생각을 하고 눈물이 나고, 어, 어, 받는 것도 없었는데 이때까지 나는 공짜로 받아본 적도 없고 내가 누구한테 줘면 줘봤지.
저는 한 개라도 뭐, 공짜로 <laughs> 그런 게 없어요.
근데 이런 게 횡재가 꿈을 나중에 잘 꾸시면, 어, 제가 봤을 때는 돼지 꿈이나 뭐 언니한테는 뭐, 어, 물이 돈이거나 뭐 사주를 보면 알 수는 있는데, 어, 그런 어떤 뭐 불타거나 좀 특이한 꿈을 꾼다면은 언니가 뭐 로또를 조금 사셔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뭐 육십 대 뭐 중반이나 칠십 대 중반으로 보셔도 될 것 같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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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그 다음에 이 선들이, 어, 그렇죠? 재물선이라는 이 선이 뚜렷하게 좀 있어줘야 되는데 이 재물선 자리가 약간, 어, 장애, 어, 장벽이 좀 있어 버렸네요.
네, 네,
그리고 여기에 소지 사이 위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줄 요것도 언니가 정직하고 성실하고 근면하고 이런 어떤 에너지의 일을 하셔서 돈을 열심히 또 우리 식구들 다 키웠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음, 여기는 생명선이고 오른 왼손은 그래도 언니가 수명을 좀 많이 길게 타고났고요. 어, 아까 안 찍어서 볼 때는 여기가 약해서 없다고 생각했는데 수명선도 언니가 길어요. 자, 건강운으로는 어, 언니가 제가 봐서는 어디 쪽이 약하냐, 약간은 혈액순환이라든지 약간은 이제 검은 반점, 흰 반점 약간 요렇게 어, 얼그무, 얼그무리하는 어떤 선들이 조금 안 맑은 게 있거든요.
네, 네.
언니가 피가 탁한 게 있을 거예요. 뭐 뒷목이 약간 많이 결리거나 뭐 약간은 팔다리 저린 증상이 있거나 결린 증상이 있을 수 있거든요.
음, 음,
그거는 이런 혈관이 막혔다.
음, 음,
그래서 뼈가 아프거나 약간 뭐 관절통이나 관절염을 좀 조심하셔야 되고, 폐나 약간의 이제 집안에 암병력이 있다면은 뭐 폐나 간 쪽이나 암 가족력 있으면 조금 나는 나이 들어 식습관을 잘 하시면 돼요.
음, 음, 네네네.
뭐 폐 좋은 음식은 뭐 우리가 찾아보면 저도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한약 어 그 약초 같은 거 있죠, 언니. 어, 상황버섯이라든지 어, 면역에 좋은 어떤 약재 버섯 같은 거를 데워서 뭐 감초 넣고 대추 넣고 달달 달여서 드셨으면 좋겠어요.
네.
집안에 약간 암병력 같은 게 어, 살짝 있었던 분들은 이 어떤 생명선이랑 이 어떤 요때 희미하게 갈라졌는 이 선들이 나도 칠십 대나 약간의 육십구부터 칠십 대 중반 사이 요때만 좀 체크를 잘 해주시면 돼요.
음, 네네네.
지금은 안 생기는데 가족력이 약간은 밀집해 있는 기간, 어, 요런 데는 조금 조심하라 했고, 가족력 같은 거 없었어요?
네네네네네네. 네네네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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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가족력은 이제 친정어머니, 폐암, 음, 음, 음.
예. 폐암하고 아빠가 간암하고, 그래서 이런 게 그냥 나오지 않는다는 거예요.
아버지 간, 안, 음,
그래서 손금에 그 사람의 가족력과 조상과 귀신, 귀신도 다 볼 수 있다고도 하는데 전 너무 깊게는 안 들어가요.
음, 음. 네네네네.
어, 뭐 무당분들이 많이 오시면 이런 게 신줄이 어디서 왔는지 설명은 해주려면 해줄 수 있는데 이게 조금 어, 그래도 이 정도면 손금은 나쁘지는 않는데 고생을 많이 해서 그래요.
음, 음, 음. 네.
너무 고생을 한 손금은 그래도 재물성들이 약간 이런 게 있지, 소지 쪽에서 많이 갈라져요. 돈을 벌어도 약간 이런 어, 장벽, 어, 장애물선, 장벽선 같은 게 있어서 이렇게 고생해서 돈 벌었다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자식복은요, 보면 그래도 어느 정도 마디가 두 마디가 요 근처에 왔고, 여기도 여기는 아 아까 언니가 손에 뭐 붙여서 이게 좀 안 나왔네요.
네네네. 네네네네네네.
그리고 자식복은 있고요.
뭐 남편복은 여기서 보기도 해요. 배우자복, 결혼복. 그래서 이렇게 어, 가로선이 많고 어, 요거는 나기도 하고 요거는 배우자기도 하고 여기 약지가 자식이라서 여기 반듯반듯해야 돼. 복스럽게 나중에.
네,
그 다음에 요거는 부모, 나의 부모. 그 다음에 어, 요거는 어, 아버지 부친이고 모친이고 이렇게 봐도 되고. 그래도 언니가 어, 살아가면서 많이 힘들 때 엄마 엄마하고 눈물이 좀 날 때도 있죠. 근데 언니도 냉정할 때는 좀 냉정해서 부모님한테 그렇게 받은 거는 많이 없으신 것 같거든요.
네,
한평생 고생을 좀 했던 손금이라서 나는 내대로 내 미래는 자식한테 피해 안 주고 이렇게 살겠다라는 그런 의지 같은 선들이 아주 뚜렷하게 있어서 언니가 잘 살아오신 것 같아서 제가 박수 쳐주고 싶어요.
네. 네, 네, 고마워.
쳐드릴게요, 언니.